안녕하세요. bibox입니다. 오늘은 이익 및 손실 멈춤 기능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익 및 손실 멈춤 기능은 한정 가격과 카운터 가격의 두 종류로 나눴습니다. 현정 가격은 트리거 가격과 위탁 가격 등 두 개의 가격을 설정해야 합니다. 트리거 가격은 현재 가격이 트리거 가격에 도달했을 때 시스템에서 우리가 설정한 가격으로 청산에 위탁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지금은 EOS USDT 예를 들면 트리거 가격은 설정하겠습니다. 먼저 이익 및 손실 멈춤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먼저 익절 설정하겠습니다. 여기 포지션 시작 평균가는 3.926입니다. 따라서 트리거 가격은 4으로 설정합니다. 지금 이익 멈춤 설정 성공합니다. 다음은 손실 멈춤 설정하겠습니다. 여기서 포지션 시작 평균가는 3.926입니다. 따라서 트리거 가격은 3.926보다 낮아야 합니다. 한정 가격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손실 비율은 100% 선택합니다. 만약 이익 손실 멈춤 확인하고 싶으면 전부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카운터 가격 하에서 이익 및 손실 멈춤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조법. 여기서 포지션 시작 평균가는 3.916이고 따라서 트리거 가격은 이 가격보다 높아야 합니다. 카운터 가격 선택할 필요 없습니다. 일조 비율은 100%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일조 설정 성공합니다. 지금은 손실 멈춤 설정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트리거 가격은 포지션 시작 평균가보다 낮아야 합니다. 만약 이익 및 손실 멈춤 확인하고 싶으면 전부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여기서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이익 및 손실.
멈춤법에 대해 모두 다 소개 끝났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